안녕하십니까. 주간 뉴스픽입니다. 정부가 전국 경로당에 공기청정기를 보급하겠다며 지난해 314억 원의 예산을 책정했지만 보급실태 분석 결과 실제 집행은 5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복지부는 추경 예산을 통해 공기청정기가 보급되지 않은 경로당 전국 48,744개소에 65,002대의 공기청정기를 보급하기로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1월 말 기준 실제 보급이 완료된 경로당은 12,566개소에 18,401대로 아직 44,683대는 보급되지 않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복지부는 작년 5월 경로당과 어린이집에 공기청정기를 보급하겠다며 각각 314억과 248억의 추경을 배정받았고, 같은 기간 어린이집의 경우 신청 대비 81%의 공기청정기가 실제로 보급됐으나 경로당의 경우 공기청정기 보급 진행이 매우 더딘 상황입니다.